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 동상은 자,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이 영상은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올린 영상인데 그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상 세 번째 참가번호 십칠 번 김국진 금경환 군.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진호 유튜버가 새롭게 주장한 두 가지, 뭐 제가 교수 사칭을 했다, 그리고 뭐 기자 어쩌고저쩌고 했다, 그 두 가지 내용을 빼놓고는요, 우리 박땡땡님, 그러니까 박벌금씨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영상을 올렸다가 저한테 고소를 당해서 벌금 삼백만 원을 받았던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진호 유튜버 이거 정확히 알고 계세요? 불기소 당한 게 아니라 똑같은 건을 두 건을 고소했는데 한 여자분은 저를 공격한 내용, 영상이 없다고 해서 불기소를 당했고, 우리 이진호 유튜버가 올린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을 우리 박벌금 씨가 올려서 그 영상으로 벌금 삼백만 원 받았다는 거 정확히 공지해드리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빠른 복귀를 원하는 황영웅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연관이 있습니다. 이진호 유튜버의 주작을 잡으면은 황영웅님 복귀가 조금이라도 빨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진호 유튜버가 글쎄, 아니 이제 이만밖에 안 되는 그런 유튜브 영상을 그대로 베낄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올린 영상인데 그로부터 이 년 후에 우리 이진호 유튜버가 이거를 그대로 올렸습니다. 이거 저작권 위반입니다. 근데 뭐 둘이 같은 편이니까, 아, 강경윤 기자까지 같은 편이니까 뭐 뭐라고 안 했겠죠. 근데 박땡땡님, 그러니까 박벌금 씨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영상을 올렸다가 저한테 고소를 당해서 벌금 삼백만 원을 받았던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진호 유튜버 이거 정확히 알고 계세요? 불기소 당한 게 아니라 똑같은 건을 두 건을 고소했는데 한 여자분은 저를 공격한 내용, 영상이 없다고 해서 불기소를 당했고, 우리 이진호 유튜버가 올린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을 우리 박벌금 씨가 올려서 그 영상으로 벌금 삼백만 원 받았다는 거 정확히 공지해드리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 여기서 아주 아주 실수를 큰 거를 합니다. 이름을 틀렸는데 솔직히 이진호 유튜버는 자기가 연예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아니, 네이버에 김국진 금병완을 치면은요, 그 이름이 정확히 나옵니다. 김국진 금병완입니다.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권영찬 씨는 천구백구십일 년 대학 개그제에서 흡연이라는 개그를 선보인 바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개그를 통해서 입상하지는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 명단을 입수를 해봤는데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영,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세 팀인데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동상 세 번째 참가번호 십칠 번 김국진 금경환 군. 동상 세 번째 참가번호 십칠 번 김국진 금경환 군.
그런데 이 박벌금 씨는요, 연예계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가끔은 김호중 씨를 제 이름이랑 헷갈려서 권호중 씨를 응원합니다 하다가 안티팬들한테 욕을 정말 뒤지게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김국진 금경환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자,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김국진 금경환. 금병환인데 금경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누가 똑같이 하냐? 자, 자막을 깔면서 이진호 유튜버가 똑같이 합니다. 한번 보시죠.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 명단을 입수를 해봤는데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영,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 동상은 자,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김국진 금병환입니다. 근데 우리, 예? 주작 유튜버는요, 시간이 없어서, 아니 고작 이만 넘는, 예? 그것도 어그로 유튜버 사이버레카 후배 거를 베낍니다. 뭐라고요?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 명단을 입수를 해봤는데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영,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 동상은 자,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박벌금 씨 내용을 자동 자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 동상은 자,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김국진 금경환.
김국진, 그, 기, 금경환이에요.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 명단을 입수를 해봤는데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영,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보셨죠? 김국진 금경환. 네, 이게 사실은 잘못 본인이 알고 잘못 들은 겁니다. 귀가 안 좋으면은 집에서 쉬든지 왜 유튜브를 해요? 아니면 나한테 보청기라도 좀 사달라고 하든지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아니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을 받고 천구백구십이 년 동상을 받고 뭔 차이가 있습니까? 저는 이미 수많은 방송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동상 출신이라고 얘기를 했고 토크쇼에서도 많은 프로에서도 천구백구십이 년 동상 개그맨 권영찬 씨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단순 홈페이지 제작하시는 분의 오류로 나왔습니다. 왜냐? 이 내용을 제가 이 사람을 고소를 하면서 이 내용도 벌금 삼백만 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 실수라고 어떻게 증명했냐고요? 그 전에 제가 출연했던 모든 방송에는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천구백구십이 년 케이비에스 대학개그제 동상 입상. 그러니까 홈페이지 작업하시는 분이 천구백구십이 년을 천구백구십일 년으로 잘못한 겁니다. 근데 이게 뭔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단순한 유튜버입니다. 근데 깜짝 놀란 거는 우리 위대하시고 위대하신 우리 이진호 유튜버가 이걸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 동상은 자, 임태형, 박수홍, 김국진, 그, 김, 금경환이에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영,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김국진, 그, 김, 금경환이에요. 세 팀인데 김국진, 그, 김, 금경환이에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까? 당시 대상 입상자는 하고 뭔가 읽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원고를 읽는 것 같은데요. 박벌금 씨의 원고를 그대로 읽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김국진, 금경환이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 명단을 입수를 해봤는데요. 당시 동상 수상자는 박경득, 임태영, 박수홍, 김국진, 금경환 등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한데 옛날 기억나십니까? 숙명여고에 다녔던 우리 쌍둥이 학생들. 사실은 아버님이 빼내면 안 되는 시험지를 유출합니다. 그리고 근데 그 선생님이 순서를 다 바꿨는데 이미 순서가 바뀌었는데 잘못된 답안을 그대로 복사해서 똑같이 썼습니다. 아니, 이진호 유튜버 그냥 네이버에 케이비에스 일기 대학개그제 동상만 쳐보면은 김국진, 금병환, 박수홍, 박경득, 임태영 다 나오는데 그거를 찾기 싫어갖고, 예? 고작 이만 몇천 되는 그것도 저한테 벌금을 삼백만 원, 제 고소로 인해서 수원지검에서 벌금을 삼백만 원 받은, 아니죠. 이진호 유튜버가 원하는 걸로 바꿔드릴게요. 전과자 삼백만 원, 이분의 이거를 그대로 씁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이진호 씨, 당신은 영상을 만들면 만들수록요, 당신의 구멍이 송송 나 있습니다. 아니, 천구백구십일 년 동상이랑 천구백구십이 년 동상이랑 뭔 상관이 있어요? 본인은 스포츠조선 야구부로, 에? 들어갔다며.
그러면은 천구백구십칠 년이랑 천구백구십팔 년 입사랑 뭔 차이가 있어요? 없잖아요. 자기 능력이야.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유치한 행동을 하는 유튜버가 이걸 그대로 따라요. 그래서 이 사람 나한테 고소미 과자 받아갖고 수원지검에서 이 내용도 벌금 삼백만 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진호 유튜버. 아이고, 차라리 그냥 황영웅 씨 주작 영상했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요. 그리고 최성봉 씨한테 인간적으로 미안하다고 눈물 흘릴 필요는 없으니까 인간적으로 미안하다고 사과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금경환 씨, 이잔호 씨, 이거랑 똑같아요. 아니, 명색이 연예부 기자, 연예 뒤통령이라며 아는 게 뭐 있어요? 뭐 있어 도대체? 어? 이만 오천짜리 유튜버나 따라기나 하고, 그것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이거 내 영상 이렇게 했으면 당신 저작권으로 유튜브에 걸면 경고 한 번인 거 알고 계시죠? 아이고야, 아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